오늘의 라이벌 주인공은 한국 경제의 판을 짠 설계자들입니다. 삼성의 창업주 이병철 회장, 그리고 엘지의 창업주 구인회 회장. 우리나라의 경제 기반을 만드신 분들이에요.
삼성 브이에스 엘지.
자, 솔직히 이 두 기업 하면은 저는 다른 것보다 혼수 가전전쟁.
아, 그쵸, 그쵸.
예, 신혼부부들이 이제 가전제품을 선택을 할 때 이제 큰 마트 같은 데 가잖아요.
맞아요.
가면은 정말 이 두 회사가 경쟁하듯이 서 있거든요. 전자부는 엘지다.
근데 그런 말이 있지 않아요?
예, 예.
티비는 삼성이다.
뭐 모터 달린 것은 다 엘지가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근데 두 분이 세운 기업이 대기업이라는 건 저는 알겠는데 정말 우리나라 경제의 기반이 된 게 맞나요?
맞습니다. 이 두 분이 한창 사업을 키웠던 때가 그 시작이 천구백오십 년대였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사실 한국 경제 기반이 사실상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전쟁 직후는 거의 폐허가 되다시피 했기 때문에 당시 우리나라 국민당 일 인당 평균 소득이 육십칠 달러입니다. 그게 일 년치가 육십칠 달러라는 거예요.
일 년치가요?
그러니까 그걸 열두 달, 십이 개월로 나누면 한 달에 오 달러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사실 그 당시만 해도 북한이 우리보다 훨씬 더 경제적으로 수준이 좋았던 상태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 경제 순위, 뭐 지금은 조금 더 바뀌긴 했지만 무려 세계 구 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십 대 경제 대국 안에 들어간 거예요.
야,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 이분들이 기업을 만들고 또 수출을 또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해서 외화를 벌어들이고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고 또 기술 개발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경제 기반을 닦아왔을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두 분이 하셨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오!
자, 육십 년에는 삼성 일 위, 칠십이 년도 삼성, 칠십구 년도 현대, 팔십칠 년도 현대, 구십사 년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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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삼성, 삼성, 삼.
야.
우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름을 올리는 기업은 딱 두 곳뿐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이병철 구인회 이 두 회장님이 십 대 경제 강국을 이룬 굉장히 혁혁한 공을 세워서 뭔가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중요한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근데 교수님, 저기 육십 년대랑 칠십 년대랑 팔십 년대에는 엘지가 없는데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다른 이름으로 썼기 때문인데요.
아.
이 앞에 보시면 천구백육십 년대 럭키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어, 네, 있어요. 이 위.
럭키.
예, 그 럭키가 엘지의 옛 이름입니다. 전자 분야에서는 금성사라는 이름을 썼고요. 그래서 엘지는 이 두 개의 이름을 합쳐서 구십 년대 리뉴얼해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네.
럭키에 대문자 L을 갖다 붙인 거고 골드스타, 금성의 G를 따서 엘지.
몇 년생이시죠?
저는 구십칠 년생입니다.
아, 바뀐 엘지 시대 이후에 태어나신 분이네.
아, 그러네, 그러네.
네.
예.
예. 유리 씨도 잘 모르시겠지만 옛날 무슨 럭키로 된 상품들이 꽤 있었어요. 뭐 럭키 치약,
대표적으로 치약 뭐 이런 거.
치약.
어.
예.
예, 예, 럭키 치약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 집에도 금성사 티비 이렇게 골드스타 이렇게 돼 있는 티비가 있고 사실은 눈에 확 띄는 건 삼성이에요.
예.
두 번을 빼고는 다 재계 순위 일 위.
아.
예. 야, 그 비결이 뭐였을까요?
제일 먼저 재벌이라는 소리를 들은 데가 삼성이에요.
음.
몇 년 전에 그 재벌집 막내 아들 인기 있을 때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아주 뜨거웠죠, 그때.
네.
네.
그때 좀 피곤하셨다고?
저도 많이 불려다녔습니다. <laughs>
오.
네.
근데 제가 진짜 드라마 보면서 궁금했는데 그 초밥에 밥알이 몇 개냐는 대사는 진짜 실화인가요?
예. 싫어합니다.
오.
그건 실화예요.
우와.
그 주방장이 새로 오던지 그러면 그 사람이 명인인지 장인인지를 검증을 하느라고 일부러 먹어보면서 몇 개고 그러면 주방장이 할 일 없이 세보는 거죠, 이제.
아. 네.
그런 걸 보면 어떤 장인의 길이라든가 배움의 길은 끝이 없는 거죠.
카리스마가 진짜 장난 아니다. 그쵸?
이병철 회장만큼이나 구인회 회장한테도 밥알이 몇 개고 뭐 이런 거하고 비슷한 일화들은 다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천구백사십팔 년 어, 이 구회장 동생이 오랜만에 이제 형을 만나러 회사를 찾아간 거예요. 근데 이제 형님이 사무실에 안 계시고 어딨나 막 이렇게 찾아봤더니 공장 저 구석에 어, 회장님이 이렇게 막 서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장 구석에서 뭘 하고 있었을까?
어.
공장 자갈밭에 자갈이 몇 개고.
자, <laughs>
그런 건가?
기계를 하나하나 다 닦고 계셨나?
보래, 백 개 중에 한 개만 불량품이 섞여 있으면 다른 아흔아홉 개도 전부 불량품이나 마찬가지인기라. 아무거나 많이 팔면 장땡이 아니라 한 통을 팔더라도 좋은 물건 팔아서 신용을 쌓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거를 너희들은 와 모르노.
오.
완벽주의네요. 완벽주의 스타일.
그러니까 이병철 회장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꼼꼼하고 세심한 기업가의 모습을 보여줬다면 구인회 회장님도 마찬가지로 어, 한 개의 불량품을 찾아내기 위해서 회장이 직접 어, 그것들을 보고 있다라는 게 기업 경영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많은 것들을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거든요.
되게 멋있으시다, 그래도.
이런 완벽주의가 굴지의 대기업으로 회사를 성장시키는 그런 동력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사실 그 밑에 직원들은 좀 힘들죠. 위에 상사가 이러면은.
어, 너무 괴로울 것 같아요. 그런데 두 기업은 굉장히 그런 점에서는 좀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구 회장님 같은 경우는 신입사원을 부를 때 하지만 형자를 붙인 거예요. 장형, 박형,
어,
아, 맞아요.
김형.
어,
예.
옛날에 그런 말을 많이 불렀죠.
예, 이게 상당히 친근해 보이면서도 수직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인 분위기를 만들려고 한 거죠.
어.
네.
이런 구 회장의 남다른 경영 철학은 광고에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어, 광고로? 예.
우와. 그죠. 이 노래 유명하잖아요.
음, 맞아요.
저도 알고 있는.
네. 아우, 당대 톱스타들이 광고에.
네.
엘지의 기본 정신은 두 글자로 대표가 됩니다. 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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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신뢰와 인간 존중, 화합, 이것이 경영의 기본 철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광고로 통해서 전했던 방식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듣고 보니까 이렇게 익숙한 기업들이 이런 특징이 있구나 또 좀 달라 보이네요. 네.
네.
그 이병철 회장의 기업 정신을 보여준 유명한 광고도 있잖아요.
네.
아, 그래요?
천구백이십칠 년 최초의 대서양 횡단 비행 찰스 린드버그, 최초의 전화 발명 알렉산더 그랜벨, 인류 최초의 달착륙 닐 암스트롱.
어, 분위기가 다르다.
역사는 일 등만을 기억합니다. 세계 인류.
와, 진짜 분위기가 다르네요.
아, 맞아요. 어. 아무도 이등은 기억하지 않는다. 세계 인류.
삼성은 일등주의 정신이에요.
그렇죠. 그 광고에서도 느껴져요.
예. 거기도 이렇게 느껴지고 제일제당, 제일모직, 제일기획 이런 식으로 해서 옷, 만년필, 먹는 것까지 자가용도 국내에 딱 네 대밖에 없는 독일 B사 최고만 고, 고집을 해요.
어,
어, 일류 제품을 사용하는 건 자기 과시가 아니라 사업가로서 자신의 가치를 나타낸다고 여겼던 분인 것 같아요.
아.
자, 광고로 비교해 보니까 두 기업의 회장님의 기업 정신이 얼마나 다른지 한눈에 보입니다.
그런데 이 두 기업이 광고로 기업 정신만 보여준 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측면을 보여준 게 있는데요.
냉장고?
금성 화이트 프리자는 소리가 없습니다.
우와.
눈표 냉동 냉장고. 기술의 상징 금성.
천구백칠십 년대 그 금성의 메인 슬로건은 기술의 상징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얼마 뒤에 삼성전자가 이런 슬로건을 냅니다.
첨단 기술이 나라의 힘을 키웁니다. 첨단 기술이 바로 국력입니다.
아,
첨단이라는 말이 앞에 더 붙죠. 네, 그러면 다시 엘지 쪽에서는 뭔가 다른 맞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네요. 네. 네.
딱 한 글자를 더 넣습니다.
어.
최첨단?
정답이에요.
와,
첨단 기술 향상.
되게 재밌다. 뭔가 이렇게 대결을 하는 느낌이네요.
이게 약간 기싸움 이런 느낌이네요.
광고에서 보여지는 게 저 정도면 실제 현장에서는 얼마나 많은 신경전이 벌어졌을까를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데요.
아, 그럼요. 예.
두 기업 사장님이 언쟁을 벌이다가 결국은 멱살을 잡고 멱살을 잡고 몸싸움을 하는 지경까지 갔습니다.
오. 와.
와.
정말이에요?
광고는 그냥 광고 전쟁일 뿐이다라고만 생각하지만 당시의 상공부, 지금으로 치면 산업통상자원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 정부 기관이 나서서 제발 지나친 광고 경쟁을 자제하라.
음.
그래서 이제 이 말을 전하려고 이제 다들 모았어요.
네.
여기서 두 기업 사장님이 반응이 격해져가지고 <laughs> 몸싸움 한판 붙은 겁니다.
와.
아.
어, 보통 높으신 분들은 아무리 악감정 있어도 그렇게 막 몸싸움을 하거나 이러진 않는데.
그러게요. 예.
근데 광고뿐만 아니라 각종 홍보 행사, 영업 현장에서는 그야말로 전쟁입니다.
오.
아.
삼성전자는 팔십사 년 일월 십일 대대적인 소비자 운동대회를 벌여 금성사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 속셈이었다. 그러나 문제는 금성사 측이 이 행사 계획을 탐지하고선 온갖 방법을 동원하여 이미 사용계약 일정이 짜여져 있던 잠실체육관을 삼성전자보다 삼 일 앞선 일월 칠일에 사용하기로 했다는 것이다. 이 보고를 접한 이병철 회장은 경영진을 불러놓고 왜 이리 당하기만 하느냐고 엄한 기합을 주었다.
자, 어찌됐든 먼저 행사를 열어서 사람들의 관심을 가로챈 거예요. 그러면 이병철 회장이 화가 날 만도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직원들이 또 회사가 이렇게 피 튀기게 싸우면 두 회장님들 사이가 나쁘다거나 뭐 이랬을 것 같기도 한데요.
아, 예.
과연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은 두 분이 언제 처음 만난 것 같아요? 힌트를 하나 드리면 구인회 회장이 육 번이에요.
예. 육 번?
네.
육 번.
번.
그리고 이병철 회장이 이십육 번이었어요.
어, 같은 반이었나? 그래서 이렇게 키 순서, 키 순서,
아, 어,
아, 키순서.
키 순서 육 번, 이십육 번 이런.
어.
네, 두 사람이 처음 만난 건 아주 어렸을 때였어요. 구인회 회장이 삼 학년 다니고 있을 때 열두 살인 이병철 회장이 입학을 해요.
아,
지수초등학교라고.
아, 그러면은 같은 학교, 같은 학년, 같은 반이에요?
어.
네.
나이는 다르지만.
나이는 다르지만 두 분은 서로의 집에도 놀러 가고 같이 밥도 먹고 그런 사이였어요.
네. 음.
예.
그로부터 삼십 년 뒤에 두 사람 인연은 아주 진해집니다.
어.
구 회장의 셋째 아들하고 이 회장의 둘째 딸이 백년 가약을 맺거든요.
아, 어.
오.
삼성과 엘지가 사돈이 됐다. 천하무적이네. 천하무적.
우와.
예.
그러니까 이병철 회장이 구 회장한테 가장 아끼는 자녀들을 맺어주자고 먼저 제안을 해요.
아.
이병철 회장이 자녀들은 정치인, 학자 뭐 이런 다양한 사람들한테 인연을 맺었는데 재벌 기업과 사돈을 맞은 건 이게 처음이죠.
음.
오.
두 대기업 간의 혼사는 그때 당시 굉장한 장안의 화제가 됐죠.
네네.
그래서 이제 결혼 후에 이 회장은 이제 둘째 사위를 무척 아껴갖고 계열사의 임원 자리도 내주고 경영 수업을 시키고.
음. 네.
와.
네.
근데 사돈이 되고 십 년 후에 예, 잡지에 이런 기사가 실립니다.
네.
한국 기업의 라이벌 금성 대 삼성. 지난 이십 년 동안 사돈 재벌로서 상대방의 영역 침범을 하지 않고 공존해온 삼성과 락키 사이에서 노골적인 불협화음이 흘러나왔다.
음.
락키와 삼성이 처음으로 라이벌로 부각된 데다가 넘버원이 아니면 안 된다.
음.
무슨 짓을 해서든지 저지시켜야 한다는 극한의 생각으로 그 싸움이 가열화되지 않을 수 없었다.
오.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친구고, 게다가 사돈이고, 도대체 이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자, 첫 번째 대결 키워드 공개합니다. 가족끼리 왜 이래?
가족끼리 왜 이래?
오, 이거 무슨 약간 아침 드라마 제목 같기도 하고, <laughs> 어, 뭔가 되게 약간 막장 드라마 같을 것 같기도 하고.
그니까요.
네. 자, 그럼 먼저 대결 키워드를 꿰뚫는 인물 비화 히스토리 곽 작가님이 실감나게 들려주시죠.
따스한 햇살 아래 백발이 희끗한 노신사 둘이 잔디밭에 마주 서 있어요. Good shot!
어, 골프 치시는구나. 네.
어깨 너머로 흘러나오는 웃음소리엔 두 사람의 오랜 세월이 묻어납니다. 그런데 이때 한 노신사가 슬며시 입을 엽니다. 그리고 툭 꺼낸 한마디, 순식간에 분위기가 얼어붙고 말죠.
어, 뭐였을까요?
남으니까 하려고 하지. 사돈이 논을 사면 배가 아프다 카드만은 버럭 화를 내더니 급기야 자리를 박차고 떠나버립니다.
어.
홀로 남겨진 노신사는 당황한 듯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어요. 자신이 꺼낸 그 한마디가 이 긴 우정을 끝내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마음 아프다, 뭔가. 이 한마디가 뭐였길래.
어찌됐든 이병철 회장과 구인회 회장의 이야기인 건 알겠는데 이 둘 중에 먼저 화를 낸 사람, 이분이 누굴지 궁금합니다.
먼저 화를 낸 건 구인회 회장이었어요.
아,
그때 골프장에서
어,
네.
그 이병철 회장님 장남, 장남인 이맹희 씨가 있었는데
네.
어,
아버지가 그렇게 난감해하고 곤란해한 모습을 처음 봤다고 그래요.
야, 사돈까지 맺은 죽마고우가 갑자기 그렇게 화를 냈으니까 당황할 만도 한데 형제는 도대체 왜 그거잖아요.
이런 분노를 표출할 때는 오늘 갑자기 열받아서 팍 이럴 리는 없는
응.
음.
거죠.
어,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폭발한 게 아니라
아, 그렇죠. 어.
어,
시간을 이제 조금 거슬러 올라가서
네.
음.
왜 이렇게 분노가 쌓이게 되었는가를 좀
네.
어,
찾아보면 두 사람이 사돈을 맺고 한 오 년쯤 지난 천구백육십이 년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네. 음. 음. 어.
이때 이 회장님이 구 회장님을 찾아가요.
어.
네.
네.
사돈, 우리 둘이 힘을 합하면 뭐 안 되는 일이 있겠나? 동업을 제안한 거잖아요. 뭘 같이 해보자.
어어.
일금짜리를 만들고 해보자.
응.
그럼 당시의 배경을 추측해 봤을 때 어떤 사업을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하셨을까요?
결혼 사업?
<laughs> 결혼 사업?
결, 결혼식장 이런.
아, 약간
결혼의 듀오 뭐 이런 거?
네, 네,
웨딩 플래너 이런
<laughs>
네.
쪽으로 우리는 자식들이 결혼을 했으니까 결혼 사업을 아예 해보자.
네, 어, 근데 잘 될 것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같은데?
어,
그건 아니고요. 네. 일단 정답은 직접 확인해 보시죠.
뭘까?
우리나라의 네 번째 민간 방송국인 라디오 서울이 오월 구일 정오를
방송국?
어.
기해서 첫 전파를 발사했는데 출력 이십
어. 티비씨.
우와.
네.
킬로와트의 주파수 천삼백팔십 킬로 사이클의 라디오 서울은 서울을 비롯한 전국 각처에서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요.
굉장히 큰 방송국인가요?
그럼요.
와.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병철 회장이 구 회장한테 제의를 해가지고 오십 대 오십으로 투자를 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티비씨하고 라디오 서울이라는 게 이제 개국을 해요.
음.
근데 구 회장이 왜 이 회장의 동업 제안을 선뜻 받아들였을까요?
어, 좀, 어, 괜찮은 아이템 같은데?
제가 추측하기로는 우리나라에서 이 국산 라디오를 처음 대량 생산해서 성공시킨 회사가 구 회장님 회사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라디오 이런 방송 기기 들을 수 있는 소비자 제품을 판매를 하니까
아.
어.
거기에 실을 수 있는 콘텐츠 방송도 내가 갖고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시죠 한 거 아닐까요?
아.
그 이병철 회장이 그걸 노리고 제안을 한 거죠.
어,
어,
예.
네네네네.
이제 국내 최초의 그 라디오가 이, 나왔는데 테레비도 금성사는 출시를 하려고 그랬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방송국이 많아져야 라디오도 팔고 테레비도 파니까
그렇죠.
아, 그렇네.
구 회장으로서는 구미가 딱 당긴 거죠, 그게.
음.
어.
그렇게 해서 문연 티비씨가 인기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근데 잘 나갈수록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문제가 뭐냐면요. 잘 나가는 것 같아도 계속 적자가 나는 거예요.
아, 적자가 났어요?
아.
신설 방송국이고 우리나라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네.
네.
초반에 스튜디오 신축하고 방송기계 도입하고 이렇게 막대한 투자를 했잖아요. 근데 전국에 보급된 테레비가 고작 삼만 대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한 비용을 회수하고 광고 수익도 얕고 그러니까 함께 일하던 삼성과 금성 직원들끼리 불화가 생기고, 예, 그건 다 예견됐던 얘기인데 두 기업의 경영 풍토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불화가 생겨. 어. 네. 네네네.
네, 네.
인화 중심, 제일 중심.
네.
네, 네.
그러니까 실무진끼리는 의견이 자꾸 차이가 나니까 이런 사소한 대립들이 자꾸 미묘한 감정으로 생기고, 그래서 두 회장님은 이렇게 정리를 해요.
네.
럭키가 티비씨를, 삼성이 라디오 방송국을 각각 운영하기로 합의를 한 거죠.
음, 왜 그러면 구 회장님은 방송국은 티비씨를 가져갔을까?
그렇죠.
그때 당시에 뭐라고 불렀냐면 텔레비전 수상기라고 불렀습니다. 예, 이게 많이 보급이 되면 미국이랑 일본처럼 우리도 다 텔레비전을 볼 거다. 그러니까 이제 그걸 내다보고 했는데, 그리고 마침 당연히 금성사에서는 생산을 하기로 준비가 이미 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흐름 자체는
어.
음.
오, 되게 좋았네요.
잘 맞아 떨어진 거죠.
응,
예.
네, 타이밍이 좋았네요.
음.
네.
예.
응,
되게 서로한테 좋은 결정이었었던 것 같은데.
티비와 라디오 방송국을 어, 독자적으로 하려면 삼성에서 투자한 금액을 돌려줘야 되잖아.
음.
네.
응.
아, 그렇죠.
아무리 연락을 해도 이 회장님이 전화를 안 받아.
아니, 돈을 준다는데 왜 안 받지? 이 저는 도저히 진짜 상상할 수 없는 경지인데요.
아니면 생각해보니까 앞으로 티비 쪽이 굉장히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을 아마 일본이나 이런 데 가서 봐,
생각이 바뀌어서.
아, 보고 보고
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
와, 이게 진짜 티비의 세상이 오겠구나, 우리나라도.
아. 어.
이렇게 생각한 건 아닐까요?
그래서 결국은 이 이렇게 계속 있다가는 해결이 안 나잖아요.
네네.
그래서 어, 결판을 내야 되겠다 그래서 구 회장님이 직접 그 일본으로 날아가서 이 회장을 만나게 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담판을 짓는데 그렇게 텔레비전 방송국에 갖고 가고 싶으면 다 가져가.
어.
마저 인수하게나
어.
어, 어.
라고 던졌어요.
네.
어.
이 회장님이 뭐라고 답을 했을까요?
고맙다.
어. 네.
처음에는 그렇게 확 받아가기가 사돈인데 그래도
네.
어.
좀 음, 계속 동업으로 진행을 하자고 하다가
그렇죠.
어.
마지막에 그렇게 결정해줘서 고맙네 라고 결론을 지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구 회장은 라디오와 텔레비전 방송국 모두를 이 회장에게 넘겨줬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이 티비씨라는 이 방송국이 갑자기 없어진 게 굉장히 좀 충격적인 소식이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천구백팔십 년 신군부가 들어서면서부터 티비씨를 뺏어갖고 케이비에스에 넘겨요. 강제 통폐합시키고 눈물 안 보이던 이, 이 회장이 고, 고별 무대에서 울고 그때 출연했던 탤런트 가수들도 막 울고 그래요.
음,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아까 그 골프장에서 구 회장이 화를 낸 게 요일 때문이에요.
그날 진짜 구 회장이 불같이 화를 냈던 건 이 말 때문인데요.
지금도 분명히 기억하고 있지만 아버지는 꼭 이렇게 이야기했다. 구 회장, 우리도 앞으로 전자사업을 하려고 하네. 이병철 회장의 아들 이명희 씨의 회고록에 나온 내용이라고 합니다.
오. 와, 이제 드디어 전자산업.
전자사업을
티비씨를 넘길 때까지만 해도 잘 참았던 구 회장이
네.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참지 못했던 거죠.
근데 화날만 할 것 같아요.
화나지, 화나지.
네, 양보도 했고.
그래서 이 뒤로 두 분이 진짜로 절교를 하십니까?
어, 사실상 저 두 분의 긴 우정, 인간적인 신뢰 이런 건 다 깨졌다고 봐야 되는 거죠.
맞아, 맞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그랬으면. 음.
이 회장이 자신의 사위가 된 구 회장네 셋째 아들에게 임원 자리를 내주면서 그 경영 수업을 시켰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삼성이 전자산업에 들어온 이후로 그는 럭키로 돌아갔습니다.
음. 아, 다시 돌아갔어요?
아. 예. 그래서 이 남편 따라간 이 회장의 둘째 딸도 결국 친정의 발길을 다 끊었다고.
오. 와.
어머나.
그러자 이 회장은 둘째 딸에게는 유산을 한 푼도 안 준다고 했습니다.
어.
라이벌 그룹의 지분을 나눠주는 꼴이 된다가 이유였습니다.
네.
이후로 이 유산을 둘러싼 법적 분쟁이 이어지면서 한동안 시끄러웠다고 합니다.
네. 야, 진짜 이 어떤 <laughs> 이병철 구인의 이 두 분의 얘기를 들어봤는데 여기까지도 무슨 드라마 같아요. 이 두 분의 인생사가.
맞아요. 저는 또 하나가 의문인 게 이렇게 성격이나 뭔가 추구하시는 경영 스타일이 다르신데 어떻게 또 절친이셨을까. 이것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어, 어, 또 그렇기도 하네.
네.
자, 그럼 이제 드디어 두 번째 라이벌 라운드 시작해볼까요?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자, 두 번째 대결 키워드 공개해 주세요. 별들의 탄생, 별들의 탄생, 별들의 탄생.
별들의 탄생? 별들의 탄생?
아, 이게 이제 별들이라는 거 보니까 태어났을 때.
아,
아, 아니면 사업을 시작할 때 얘기 아닐까요?
아
아,
네.
초창기에 아 힘들었을 시절에.
하긴 둘 다 별이에요. 금성, 삼성.
그쵸.
네,
음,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이 두 창업주가 처음 그 시작점, 어, 어떻게 시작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 예. 네네.
예, 삼성이라는 이름이 이 회장이 직접 지은 거거든요.
네네.
네.
음,
우리나라 사람들이 삼이라는 숫자를 되게 좋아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삼은 크고 많고 강한 걸 뜻하거든요.
오.
음.
음.
거기에 높고 영원히 빛나는 별성자를 딱 붙이니까.
자, 크고 강하고 영원한 것. 회사 이름에도 그 이병철 회장 일 등 제일주의 이렇게 담겨져 있네요.
어. 어.
예.
저는 금성도 되게 궁- 궁금합니다. 뭐 왜, 아, 뭐 별 많은데 왜 뭐, 뭐 목, 토성 뭐 이런 것도 좀 괜찮잖아요.
그렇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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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금성 왜 금성일까요?
이 구인 회장의 측근 임원의 아이디어였다고 합니다.
예.
음.
이 금성이라는 별에 뭔가 그 무한한 가능성, 새로운 세계에 대한 동경, 도전 이런 거를 담고 있다고 해요.
네. 음.
그래서
음.
음.
그리고 이 금은 골드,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 황금이잖아요. 그러니까
네.
어.
우리가 보통 금이라는 걸 이야기할 때는 최고의 가치.
네.
그래서 금성이란 이름이 구 회장님한테는 뭔가 별과 금 그리고 뭐 무한한 성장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뜻을 갖고 있었던 거죠.
어. 음. 아, 예.
음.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회사 이름에 이제 포부를, 담은 포부를 이룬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완성하신 것 같은데 이 두 창업주의 시작은 어땠는지 히스토리부터 들어볼까요?
네. 부산에서 출발한 배가 현해탄에 접어든 순간 갑판 위에 선 청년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연신 헛구역질을 하고 맙니다. 아, 죽겠다. 진짜. 뱃멀미로 진이 다 빠진 청년은 그나마 흔들림이 좀 덜한 일 등실 쪽으로 걸어갔어요. 그런데 이때 갑자기 누군가 앞을 가로막는 거예요. 조센징 주제에 무슨 돈이 있다고 감히 일 등실을 기웃거려 건방지게. 일본 순사였어요. 말끝마다 냉소를 흘리며 청년을 쏘아붙인 그는 마치 죄인을 다루듯 출생지부터 꼬치꼬치 캐묻기 시작했죠.
어.
강해지자. 강해질라 하면 일단 돈부터 손에 쥐어야 되는 기라.
야, 오, 몰입감이 굉장히 실감났어요.
와, 잘, 잘하시네요.
그죠?
맞아요.
예.
어, 그 딱 상황이 그려지는 것만큼.
네.
이 두 분 중에 누구의 히스토리일까요? 네.
어, 천구백이십구 년이에요.
네.
그때 이병철 회장이 열아홉 살 때
음.
아,
예, 동, 동경으로 이제 유학을 가면서 배에서 탔던 그 실화입니다, 그게.
아, 어릴 때구나.
그때 다짐했던 이 회장이 사업가의 길을 가는데 굉장히 그 충격받은 그게 컸죠.